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입니다.
청주시 덕성초등학교 앞. 이곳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는 신호등과 횡단보도 모두 노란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2013년 5월 청주시는 전국 최초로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 노란색 신호등을 설치했습니다. 다른 도로와 확연히 차이나는 검정과 노란색 조화. 이 도로를 이용하는 운전자라면 이곳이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걸 확실히 인지하게 됩니다. 이 안전색 신호등은 누가 처음 생각해 냈을까요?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12화 노란색 신호등은 사랑입니다. 강희용 청주시 교통정보팀장 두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도로 위의 숨은 영웅 방송인 김성환입니다. 이번 주는 전국 최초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노란색 신호등을 도입한 청주시에 가보고 있습니다. 노란색 신호등의 아이디어를 낸 강희용 교통정보팀장. 그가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린 건 청주시에서 가슴 아픈 사고가 연이어 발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처음 이 업무를 담당하면서 2년도 채 안 됐을 즈음에 안타깝게 일어났던 사건은 저희들 청주시 어린이집에서 어린아이가 등원할 때 차에서 내린 후에 자기가 내린 그 학원 차량이 후진하는 차량에 의해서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같은 달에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서 택시 차량에 의해서 횡단하던 4살 어린이가 치여서 숨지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린이집과 학교 주변에서 일어난 애달픈 사고. 어른들이 어린 생명을 지켜주지 못한 것 같아 더 마음이 아팠는데요. 당시 교통행정과 주무관이었던 강 팀장은 근무 부서의 팀장과 함께 어린이 보호구역을 개선할 방법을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제가 노란색 신호등을 이렇게 처음에 도안하게 된 것은 그런 사건을 접하고 저의 선배이자 팀장이었던 조일희 팀장님께서 이런 사건이 자주 일어나는데 좀 우리가 고민해야 할 해서 개선할 것은 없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지나가듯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듣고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사실은 도로 교통시설에 따른 시설물이 그전에는 검정색 신호등만 설치하는 것을 법안에 돼 있었는데 노란색 신호등도 할 수 있다라는 법안이 개정한 지 조금 됐음에도 불구하고 방치되어 있는 것을 교통법을 이렇게 습득하다가 눈여겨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어린이 보호구역에 적용하면 아무래도 색깔로 좀 충분히 운전자에게 시인성을 높일 수 있지 않나라는 것에 착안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도로에서 흔히 보는 신호등의 외관은 대부분 검정색인데요. 노란색으로도 설치할 수 있다는 법안이 이미 개정된 상태였던 겁니다.
사실은 2011년도 11월로 기억나는데요. 법안을 상정해서 통과는 아마 2012년도에 시행할 수 있도록 했었던 거였고요. 제가 눈여겨 이미 보았는데 시행하기 시작한 것은 2013년도 제가 처음 도입한 것은 그해 5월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신호등과 외관을 노란색으로도 할 수 있다는 법안을 진작부터 관심 있게 살펴본 덕분에 이를 어린이 보호구역에 도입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연결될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전에 없던 것을 새로 만드는 일에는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이죠. 그때 강 팀장은 관할 경찰서와 긴밀하게 협의해 나갔다고 합니다.
왜냐면 처음 도입 시기였기 때문에 경찰분들하고 충분히 상의를 필요로 했었습니다. 그것이 옳은지 또 방향이 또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도 사실은 도로교통법은 경찰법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저희들이 행위할 때는 교통안전심의에 필요한 심의를 걸치거나 아니면은 최소한의 업무 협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때도 세계구청에 담당하는 경찰서하고 충분한 협의를 끝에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2013년 5월 청주시에 있는 새터, 솔밭, 산남 세 곳의 초등학교에 전국 최초로 노란색 신호등과 횡단보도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어린이 보호구역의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명확하지 않아서 운전에만 집중하다 보면 자신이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을 통과하고 있다는 걸 잘 모르는 운전자도 많았다고 하죠.
사실은 그거는 아까처럼 어린이 보호구에 좀 특이한 색깔을 좀 도입해서 보호구역임을 좀 알려주는 그런 것이 없을까라고 했던 초창기 어린이 보호구역은 사실은 입간판 한두 개로 대신 어린이 보호구를 알려주고 있었거든요. 실내로 여기부터 어린이 보호구입니다라고 표시된 그 시작점의 입간판을 시작으로 저희들은 어린이 보호구를 알리는 중심에서 끝까지 끝선에서 이제 어린이 보호구이 끝입니다라는 표지판이 전부였던 시기였기 때문에 운전자에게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라는 것들을 인식하기에는 거기에 사는 어떤 주민으로서 아, 초등학교가 있구나라면 모를까, 외부인이 진입하거나 출입했을 때는 그거를 인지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에 눈에 잘 띄는 노란색 신호등과 횡단보도를 설치하니 운전자들도 이곳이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걸 바로 알아차렸고 자연스럽게 서행을 유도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청주시는 2013년부터 꾸준히 노란색 신호등을 늘려나간 덕분에 현재는 2,000개가 넘는 안전 신호등을 설치했고 덕분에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주목도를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과 다른 노란색 신호등을 불쾌해하는 목소리도 등장을 했는데요.
청주시는 지난해 5월 시내 세 곳에 전국 최초로 특수색 신호등을 시범 설치해 운영하다 최근 47개 교차로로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운전자들은 특수색 신호등의 설치 목적이나 효과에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사고 예방에는 크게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차라리 주의가 분산된다는 느낌? 예, 저 신호등보다 밝은 색, 노란색이라서 예, 차라리 그게 보이지 신호등보다는 예, 주변 배경이 너무 밝기 때문에 네, 신호를 차라리 인지하는 데는 더 어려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전국 최초로 설치된 청주시 노란색 신호등의 뒷이야기, 내일 계속 이어집니다.
TBN 스페셜 도로 위의 숨은 영웅 12화 노란색 신호등은 사랑입니다. 강희용 청주시 교통정보팀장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